안녕하십니까, 원주 오렌지카오디오입니다. 이천구 년식 베라크루즈 어, 키 방식, 뭐 노브 방식인데 그냥 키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매직카 경보기 모바일, 매직카 모바일하고 모바일 베이직, 그리고 아테나 경보기를 장착했습니다. 어, 도어 락이 잠겼나 모르겠네. 자, 기존 사이드 미러 순정 리모컨처럼 잠김 버튼을 이 회 눌러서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접을 수 있습니다. 켜짐도 똑같이, 어, 켜지면 또 바로 실행하니까 바로 되네요. 그리고 오토 도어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차 근처 가면 켜졌나? 여기 어, 켜졌네요. 그리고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깁니다. 자동 잠김 기능 십오 초 정도 지나면 자동으로 락이 잠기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잠기고요. 그리고 원격 시동은 네 번째 버튼을 길게 눌러서 원격 시동을 합니다. 아테나 경보기는 어, 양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호환되는 제품은 다이아몬드스포츠. 어, 이렇게 원격 시동이 되면 리모컨 엘이디로 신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양방향이라고 어, 그냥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차량 근처에 가서 예, 빵빵 하는 건 도어가 풀렸다는 얘기고요. 락 잠긴 게 노브 방식을 버튼으로 바꿨기 때문에 차량에 타시면 브레이크를 밟아 주셔야지만 시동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키 방식을 네, 버튼 방식으로 장착을 했고요. 어, 요 크루즈는 어, 나와서 원래 중고차인데 장착이 되어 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시동을 끌 때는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그 다음에 시동 다시 켤 때는 브레이크 밟고 시동. 버튼 예열 타임을 삼 초로 줬기 때문에 삼 초 이후에 시동이 됩니다. 이런 옵션들은 업체마다 주어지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이라 삼 초의 옵션을 줬고요. 그리고 어, 후, 후열 기능, 후열 기능은 아, 자, 자, 차량을 이제 운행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집에 와서 파킹을 놓은 다음에 여기 버튼을 시동 걸려있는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말고 짧게 눌렀다 떼면 됩니다. 그리고 차량에서 내리셔서 문을 닫고 오토 도어 기능이 있어서 자동으로 락이 잠기기 때문에 별도로 락을 잠그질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깜빡이가 지금 깜빡이죠. 어, 네, 잠기고 후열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후열 기능은 최대 이 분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분 후에 시동이 꺼지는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깜빡이가 계속 깜빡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열 기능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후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후열 기능을 중간에 끄고 싶으면 원격 시동 버튼을 길게 눌러서 원격 시동을 종료하면 됩니다. 원주 오렌지카오디오입니다.